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5년 4월 3일 목요일입니다. 지금 시간은 저녁 8시 45분입니다. 미국 뉴욕 시간으로 저녁 8시 45분입니다. 코카콜라 방송입니다. 공까콜라 방송입니다. 공까콜라, 공산주의를 까부시는 코카콜라. 거리에 나갔다가 이렇게 새로운 이 코카콜라 병 새로운 거 발견했습니다. 여기는 피터라고 써있고 피터. 이쪽은 헌터. 헌터? 헌터는 영어로 헌터는 사냥꾼인데 사냥꾼. 피터는 뭐인가? 피터? 피터가 영어로 무슨 뜻이지? 그 사람 이름 같은데. 하여튼 피터 헌터. 그전에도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걸 처음 봤어요. 난 처음 봐서 두 개를 샀는데 하나씩. 벌써 이거 다 먹어치웠고 지금 요거 지금 요만큼 남았습니다. 또 마셔야죠. 이런 게 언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발견했어요. 공산주의를 까부시는 코카콜라, 공까콜라입니다. 이 코카콜라가 북한에서 팔리는 그날이 바로 북한이 자유화되는 날입니다. 평양의 김씨 왕조 세습 독재 파쇼 정권이 멸망해야만이 북조선 인민들이 이 코카콜라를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코카콜라는 자유의 상징입니다. 자유의 상징. 공까콜라. 공산주의를 까부시는 코카콜라. 새로운 병 브랜드 두 개 발견해서 오늘 방송하는 겁니다. 아, 이쪽도 봐야 되겠구나. 잠깐만. 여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쭉 돌리면 여기도 또 있습니다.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이렇게 콜라병들이. 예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쭉 마신, 제가 마신 코카콜라 병들 이렇게 모아놓은 겁니다.
다시 한번 새로 발견한 헌터와 피터. 제가 좀 특별하게 생긴 콜라병, 그 다음에 특별한 저 디자인에 새로운 디자인 나온 건 다 수집합니다. 수집. 요것도 이제 수집해, 새로운 브랜드가 새로운 거니까 또 디자인이. 요것도 이제 수집해, 그러니까 보관하겠습니다. 보관해서 나중에 이제 전시하겠습니다. 전시. 그리고 이거 벌써 1년이 돼가네. 1년이 돼가네. 작년 5월에 제가 코카콜라 여기 조지아주 애틀란타라는 도시에 가면 코카콜라 회사 본사가 있습니다. 그 코카콜라 회사 본사에 갔을 때 사온 모자입니다, 이게. 그래서 공까콜라 방송, 오늘의 공까콜라 방송은 새로운 디자인을 발견한 것을 기념해서 방송합니다. 헌터와 피터. 헌터와 피터. 감사합니다.